저는 진짜로 저는 어렸을 때 파자마를 입고 하나씩 하나씩 makeover를 시켜주는 거지.
우와.
얘는 이런 스타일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에, 아, 에, 에, 에.
그래서 막 걔를 앉혀놓고 막 진짜 makeover TV 나오는 것처럼 해주는 거야.
아.
난장판 시킨 거.
다음날 아침에 이제 난리 나는 거지.
<laughs>
뭐. 우리도 한번 makeover 한번 어때요?
좋아요.
괜찮아요? 응.
제가 해드리고 싶은 머리가 있어요, 언니.
그래요?
머리?
리지는 조금 믿어볼 만하지.
아니면 이렇게 반해서 반반 할래?
어, 그래.
좋아!
와, <laughs> 반반 해볼래?
와! 좋아. 언니 이거
네,
나를?
봐줘.
좋아하고. 오, 팩까지 왔네?
하는 동안 시간이 걸리니까 발에다가 팩을 한번.
어, 좋은 생각이야.
우와, 완전 좀. 와, 좋다. 아, 촉촉해. 언니 손도 하실래요?
그래, 둘은 손 써야 되니까 난 이것까지 해야겠다.
그래, 언니는 이거 하고. 지그재그도 가를까? 아, 그럴래?
나 지금 괜찮은 거지?
예, 언니. 그러니까 나는 좀 단아하고. 근데 나 너무 오랜만에 머리를 만진다.
지킬 앤 하이드야, 지금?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야?
언니 너무 귀엽다. 진짜 미쳤다, 미쳤어.
됐다. 생각보다 빨리 완성이 됐어.
그래? 나 봐도 돼?
네, 봐도 돼요.
봐도 돼?
네. 이중 인격자 같아요. <laughs> 인격자 같아요. <laughs> 약간 이중적이에요.
아니, 딱 머리 스타일만 봐도 둘만의 성격이 뭔가
왼쪽 오른쪽이 달라.
어.
나오지 않나요?
이거는 저희 고등학교 스타일이거든요.
응, 응.
고등학교 때 애들이 진짜 이렇게 머리를 많이 따고 다녔어요. 이런 식으로.
나는 춘리 말고 춘빈.
어.
<laughs> 지그재그로 가르마를 탔거든요.
음.
되게 머리가 <laughs> 갈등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 어느 쪽으로 가야 되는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갈망 중인.
아, 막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언니 기분대로 돌려서 얘기하면 돼요.
그래, 내가 오늘 좀 발랄하고 싶으면 이렇게 얘기하고, 그리고
약간 온순하게. 아,
네.
좀 이렇게 얘기하고,
목소리도 바꿔주세요.
수민이처럼.
그리고 좀 기분이 좀 소녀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얘기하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고.
이런 느낌으로.
오케이.
마음에 드네요. 얼굴에 뭔가 리지만의 딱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점이 있었으면 좋겠어. 마릴린 먼로 같이.
내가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와, 찌찌뽕.
그러면 언니가 원하는 곳에 점을 하나 찍고 제가 원하는 곳에 점을 하나 찍으면 어때요?
찌찌뽕? 어, 그래 볼까? 오, 서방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예쁘게 찍어줄게.
예쁘게 찍어줄게. <laughs> 아, 나 오늘 언니랑 잘 맞는 것 같아.
<laughs> 찌찌뽕. <laughs> 찌찌뽕 뽕뽕. 엄청 부자가 되는 점은 코에 찍어야 된대요, 코에.
네.
어디? 여기다 찍으래.
나 너 정말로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
여기 점 찍어 또 찍는다고?
아, 일로 와봐. 마음에 안 들면 지워. 지우면 되잖아, 그 면봉으로. 일로 와봐. 나 봐봐. 대칭적으로.
나 그냥 주근깨 그리면 안 돼요? <laughs> 아, 근데 예뻐.
근데 이게 예쁘지 않아요? 예쁘지 않아요? 여기 코선에 이렇게 딱.
대칭이 뭔가 딱 어울려.
아, 그럼 나 거울 한번 봐도 돼?
네. 예쁘지 않아요?
수연이 점이랑 비슷한데?
약간 저도 여기 점이 4개가 있거든요. <laughs>
왜 귀엽잖아. 자세히 봐봐.
귀여워.
아, 이거 점 보니까 약간 수진 언니 있죠?
아, 약간 멀리서 봐봐.
박수진 언니.
아, 수진이가 그래서 부자 됐잖아.
아, 진짜? 비슷하네. 아, 맞네.
맞아.
부자 됐잖아. 입술.
빨간 립스틱 발라줘. 지금?
수연이가 이런 립스틱 빼고 다른 거 바른 거 못 봤어.
제일 이상한 색깔 갖고 있는 거 뭐지?
그래, 이런 거 한번 발라보자.
지금 내 입술에 유화 짰어요.
<laughs> 몇 번을 안 갖다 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laughs> 오버립으로 그려봐.
아니, 여기 반반 칠하고 여긴 딴 거 칠하게.
아, 그래? 혁명이네. 너. 이게 뭐야? <laughs> 너무 자원하다.
<laughs> 아니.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여기는 어디냐고, 홍대예요, 홍대.
상수동.
글씨 읽어주라.
뽀뽀해줘요.
글씨가.
수연아 뽀뽀해달래.
내가 내 얼굴을 못 쳐다보겠어.
언니도 뽀뽀. 혜빈 언니 머리 무슨 일이시죠?
여기는 고등학생, 여기는
초등학생. <laughs>
억지로 친한 척하는 것 같은데 희진 언니가.
아, 누가? <laughs>
<laughs>
아, 진짜 웃긴다.
대박. 리지 씨 박수신 씨 같아요.
<laughs> 어?
그래, 대박.
안 그래도 우리 그 얘기했는데, 박수 씨,
부자 되는 점이래요, 위치가. 여러분, 저희는 이제 야식 먹으러 갈 거거든요. 시원한 맥주에 살찌니까 조금 적당히 먹을까?
맛있는. 좋아요.
자, 하여튼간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화요일 밤 8시에
미안한데.
화요일
선공개 9시 본방이에요.
네.
사수해주세요. 안녕.
팔로우미 본방사수.
본방사수 팔로우 미.
안녕.
안녕.
또 이렇게 비가 오고 그래, 자꾸.
여기가 밤에만 문 여는 곳이래요.
오, 심야식당 같은.
아, 여기 수연이 동네잖아.
심야. 네, 우리 동네. 여기에요.
나도 얘기 들었는데 이게 밤에만 열고 그 심야식당에 나오는 그런 데인 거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위기야. 맞아요.
Let's go.
고고. 먹자. 아, 배고프다. 약간 출출해졌어.
You riding with me?
이런 조명이나 뭐 이렇게 벽에 걸어놓은 것도
그리고 미니어처들도 너무 아기자기한 게 너무 이뻐요.
약간 디테일이 있어.
반지하잖아. 반지하에 이렇게 오늘같이 비가 이렇게 촉촉하게 맺힌 날 가로등 불빛을 이렇게 받으면서 뭐랄까 이 시간에 여기 앉아있으니까 좀 좋다.
좋죠. 근데 여기 음식이 다 맛있으니까 약간 사장님한테 맡겨보는 것도 좋아요.
오마카세?
<laughs>
있어 보이게 오마카세로 주세요.
네네.
네, 좋은 재료로.
우와.
진짜 맛있겠다. 이런 거는 건강해.
저희 후토마키?
밤에 먹어도.
그쵸.
원래 꼬다리가 제일 맛있는 거 알죠?
연어와 야채.
그쵸.
응.
끄트머리가 있으니까.
어머!
응, 응.
아, 안 돼.
음, 음.
맛있어?
음, 음, 음.
한 입에 다 먹었어?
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처음 먹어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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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언니 이건 많이 드셔도 되겠다. 내일 광고랑 상관없이.
이것도 맛있어.
이런 거 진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점점 맛있어.
어쩔 수 없어.
맛을 알 것 같아.
이게 나이
입맛이 바뀌어.
예전에 야채 같은 거 안 좋아했어요. 너무 맛있어. 같이 먹어봐, 언니.
좀 약간 첫 맛이 커피 맛이 나면서 믹스 커피 맛 나면서 너무 좋아.
완전 맛있죠? 와, 감사합니다.
와, 이게 뭐예요?
이거 라우테라고 해서 돼지고기 오겹살을 조린 요리거든요.
오겹살을 조린 요리요?
감사합니다.
응, 아, 그거. 계란 맛있어.
맛있어, 부드러워.
이것도 맛있어요?
응, 이것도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너무 맛있다. 진짜 오랜만에.
맛있다. 진짜 맛있어. 보통 친구들이랑 밤에 만나면 뭐하고 놀아? 술.
술 먹죠 뭐. 나 그거 좋아해요. 심야 영화 보는 거.
나도 심야영화 보러 많이 다니고.
진짜 좋아해요. 사람 없을 때 그 영화관의 분위기가.
맞아, 맞아. 뭐 또 나왔다.
오!
와.
뭐가 바지락바지락 거리더니 바지락이 나왔네요.
바지락, 바지락.
전복 바지락 술찜인데요.
네네.
이건 요즘 개발하고 있는 메뉴라서 단골분들한테밖에 원래 안 드리는데 한번 드시라고 준비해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게 진짜 심야 식당의 약간 묘미 같아요. 막 단골들만 이렇게 올 때 대접받는 약간 <laughs> 그런 느낌.
그런 느낌. 냉정한 맛 평가를 좀 해줘야 돼요.
냉정하게 일단 국물을.
헉! 맛있어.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찐해요.
아, 진짜 맛있어요. 약간 적당히 매콤하고.
매콤. 맛있다. 아, 바지락이 어쩜 이렇게 실해?
진짜?
언니.
우리 야식 먹었잖아.
네.
근데 우리 나름대로 다들 배우고 가수고 연예인이니까 다음날 좀 관리하는 방법 모두 다 궁금해할 것 같아.
저는 약간 위가 안 좋아서 과식하면은 다음날 막 속이 안 좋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양배추즙을 꼭 먹어요.
양배추즙.
양배추즙 갈아 먹거나 그 유산균이랑.
언니는?
나는 전날 좀 과식했다. 그럼 지압 신발 있지.
아.
지압 신발 신고 미친 듯이 러닝머신을 뛰진 않고 걸어.
<laughs> 깜짝이야.
응. 걸어 걸어. 그걸 한 10분 정도 걸어. 그럼 갑자기 내 발바닥에 두꺼웠다가 갑자기 쫙 이렇게 내려온다?
그런 느낌 나요?
어. 이 붓기가 쫙 빠져. 그때 이제 물을 엄청나게 마셔갖고 계속 아이스 커피 같은 걸 계속 타갖고 계속 이제 이뇨작용을 계속 이렇게 시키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음.
우리 오늘 하루 종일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저녁 시간을 내내 보내봤잖아.
아, 맞아. 처음인 것 같아요.
우리 늘 낮에만 촬영을 하지 밤 시간에 이렇게 도란도란 얘기도 나누고 이렇게 재밌게 보냈던 적은 처음인 것 같아.
뭔가 이렇게 더 진솔하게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낮에는 해가 밝고 막 쨍하니까 누군가 훔쳐보는 것 같고 약간 누군가 들키는 것 같고 근데 약간 어둡고 조명도 약간 이렇고 비까지 오고 그러니까 더 뭔가 가까워진 것 같아요.
약간 낯간지럽잖아.
더 친하고 편하고.
낮보다는 확실히 밤이 서로 대화하고 마음 열기가 훨씬 좋은 그런 시간대인 것 같아.
맞아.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짠 한 잔 하고
더 열심히 하는 의미에서 짠 하고.
그래, 팔로우미9 화이팅을 외칠게.
네.
팔로우미9 화이팅!
와우. 너는 내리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내 이별의 웃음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빠빠. 아이고 너무해요. 불 좀 꺼주세요. 불이라도 진짜.